아! 그 녀석 나와버렸다. 아, 저 보기 싫은데? 드디어 올게 와버렸어. 겐트 왕군에서 가장 귀찮다는 이 뭐냐 AT 어쩌고 저쩌고. 아, 드디어 만나버렸구만. 아, 너무 싫어 진짜. 아니 이거 바리게이트 그냥 부수면 안 돼? 우리 세잖아 솔직히. 아, 제발. 진짜 화가 난다. 왜 안 타죠? 어? 변신하면 탑승을 못해? 아니 이런 똥캐를 받나? 어? 변신 장난해? 안 타지는데? 이거 어떻게 꺼? 이거 지속시간 120초인데? 장난해? 지금? 저기요. 아, 이렇게 뜨는데? <laughs> 아니 일찍 말해주던가. 아니 변신캐들 억울해서 어떡해. 야. 아, 내 스태미너. 아이씨. 아, 4만 골드야. 미쳤어 진짜. 어? 37,000 골드. 나쁘지 않네. 아, 진짜 화가 난다, 화가 나. 근데 데미지 센데? 이것만 타도 되잖아. 그치. 오, 이제 얘 밥값 하는데? 오, 옛날에 이렇게 안 셌는데? 옛날엔 막 타서 부순 다음에 이제 내려서 공격했는데? 이 정도면 쓸만한데? 그동안 성능 좀 올랐네? 얘도 진각했나봐. 그래도 귀찮아. 아, 이게 뭐야. X키. 개노잼. 와, 필살기다. 보스한테 써야지.
야, 받아라. 필살기 어디 갔어? 아니, 필살기에 지속시간이 있다고? 세상에 어떤 필살기가 무슨 사용을 안 하면 사라져. 와, 2분 걸렸다, 야. 다음 것도 타는 거 아닌가? 아, <laughs> 제발. 아, 이거 근데 윗길로 가면 괜찮은 걸로 알고 있어. 이거 윗길로 가면은 이거 안 타고 갈 수 있어, 윗길로 가면. 아닌가? 지금 바리게이트 없는 거 아니야? 아, 있네. 아닌가? 없는 거 같은데? 어, 없다. 이거 그냥 두고 가. 변신한다? 아, 하는 거 맞나? 아니야, 이거 아끼자. 혹시 몰라. 해봐라. 아, 근데 없겠지? 아, 없어, 없어, 없어. 어? 아니야, 위로 가면 될 거야. 아, 이거 위로 가면 괜찮은 걸로 알고 있어. 나는 내 귀찮음을 위해서 필요도 1은 더 쓸 수 있다. 설마 보스방이 막혀있다거나 그러진 않겠지. 여기 다 뚫어놨는데. 제발 이 기계를 버린 이 판단이 맞았기를 빌면서. 제발 뚫려있어라. 뚫려있다. 후, 편안. 아, 다행이다. 그래도 이거 끝나면 이제 기계 탈 일 없지 않나? <laughs> 오래 걸리셨군요. 오래 걸릴 수밖에 없지.